예, 그런 것 같는데 지금. 이번 설악산 겨울 산행은 한계령에서 대청봉을 거쳐 오색으로 이어지는 코스인데 약 15km의 거리라 7시간 반 정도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기온의 급강하와 폭설주의보가 예정되어 있어 바쁘게 움직여야 될 듯 싶습니다. 동료 산객과 함께하는 산행이지만 코스가 서로 틀려 외롭게 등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눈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점점 눈발이 세워지는 것 같습니다. 중청 대피소에서 폭설이 지금 쏟아지고 있으니 급히 최단 코스로 하산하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중청 대피소 현장인데 지금 한계령이 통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최단 코스로 하산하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설악산의 최고봉인 지금 대청봉에 올라와 있습니다. 바람이 엄청나게 세네요.
아이고, 와, 소리 내린다니까 얼른 내려가야 되겠습니다.